네, 오늘도 어김없이 타인의 속마음 심리학자들의 명언 칠백을 팔고 있는 중입니다. 녹음 한번 해보겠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너무나 유명한 칼 구스타프 융의 어록 중 두 가지 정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예. 정신분석학의 이 세대 제이의 길 분석심리학으로 유명하시죠. 딱 이 정도밖에 모릅니다. 워낙 어, 이분의 책은 읽어본 적도 없고요. 그냥 일화 정도? 약간 뭐 프로이트와 융의 관계, 음, 뭐 스승과 제자, 나중엔 결별, 뭐 요상한 일들이 일어났던 일, 음, 어쨌든 뭐 그런 이야기들 얼핏 얼핏 알고 있는 있지만 사실 뭐 프로이트는 그래도 꿈의 해석을 읽는 신용을 했던 기억은 나는데 융 같은 경우에는 책이 어렵, 어렵다고 그냥 소문이 있다 보니까 읽지 않았던 것으로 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했었습니다. 예, 약간 신화적인 소재를 다루기도 하고 그런 다고 책이 있다고는 하는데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구절을 두 가지 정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의외로 어록 자체는 그렇게 모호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 딱 정신분석학자다운 어, 어록이 담겨져 있어서 그 중에서 두 가지 제가 마음에 들었던 구절을 소개해보자 합니다. 네. 네, 이십오 번 자기 자신의 어둠을 아는 것이 다른 사람의 어둠을 다루는 최선의 방법이다. 음, 이 말이 조금 와닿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어둠을 이해하는 것, 뭐 어둠이 아닐지라도 자기 이해, 자기 객관화, 메타인지 뭐 이런 류의 말들이 많이 유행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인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특히 자기 자신의 어두운 면을 점차 이제 알아가고 파악하는 과정 그 자체가 타인에게 있는 그 어둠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눈이 생긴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뭐 저도 그런 게 보이는 것까지는 아닌데 뭔가 음, 예민하게 읽힐 수, 읽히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겪은 게 뭐 그렇게 밝은 면을, 제 밝은 면을 읽었던 게 아니니까 아무래도 제 어둠을 바라봤기 때문에 타인의 어둠도 바라볼 수 있지 않나.
그리고 너무 밝거나 이제 그러면 뭔가 예, 어둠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왜냐면 좀 그냥 뭐 속, 이거는 뭐 제가 특별히 예민한 게 아니라 뭔가 밝고 강한 이미지인 사람일수록 또 내면에는 약한 부분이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그런 게 있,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어떤 사람들은 이제 항상 밝고 유쾌하고 이제 밖에서나 안에서나 다 그런 성격을 갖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람은 어딘가나 에너지를 쓰, 쓰는 방향이 한쪽에서는 이제 밝으면 또 한쪽에서는 약하고 또 어두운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뭐 반대로 되게 상-, 사람이 어둡고 뭐 조용하지만 또 친해지면 또 밝고 좋은 이미지를 주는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자기 이해가 결국 타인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특히나 이런 어두운 면 같은 경우는 좀 더 강렬하게 그 힌트를 얻는 데 도움이 되죠. 그래서 특히나 자기 자신의 어둠, 특히 자기 자신의 잘못된 혹은 무의식적으로 안 좋은 면 뭐 이런 것들을 숨기거나 외면하려고 하지 말고 그 부분을 잘 오히려 자기 스스로 들춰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이런 어록을 보면서. 그리고 이 어록에서 왜 자기에 대한 이해가 아니고 자기 자신의 어둠을 꼬집었는지도 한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구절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처음으로 소개를 하고요. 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또 이야기가 좀 선 넘는 <laughs> 조언으로 이어질까 싶어서 뺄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삼십이 번이고요. 예, 우울증은 어둡고 검은 옷을 입은 여인과 같다. 그녀가 나타나면 그녀를 멀리하지 마라. 차라리 그녀를 받아들여 손님으로 대하고 그녀가 하고자 하는 말을 듣도록 하자. 뭐 비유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어쨌든 칼이 생, 어, 칼, 칼이 칼 구스타프 융이 생각하는 그 우울증이라는 것에 대한 내용인데, 어, 어떻게 보면 정신건강 그 용어에서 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어떤 질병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거죠. 나는 이러이러한 병을 가지고 있다. 그냥 일반적으로 만약에 내가 감기에 걸렸다, 아니면 내가 지금 뭐 십이지장이 아프다, 뭐 췌장암이 걸렸다, 간이 안, 간경화다, 이런 상황을 진단받으면 당연히 어, 난 그런 병이야, 어, 그 병을 이제 치료해야 돼, 이게 되는데, 이 정신건강 관련 질병은 이 병식이 제대로 적용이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적으로 만약에 우울증이다면 어, 난 우울증이 아니고 잠시 그냥 좀 힘든 것뿐이야. 약 안 먹어도 돼. 그냥 이겨낼 수 있어. 이런 사람들이 태반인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에서 비유처럼 내 우울증을 이해하고 어 잠깐 진짜 뭐 손님이 찾아왔네? 그러면은 그래 맞이하자. 그러니까 우울증이라는 걸 이해하고 이 우울증이라는 시기를 어, 어떤 나의 생활 안에 인지를 하는 거죠. 그냥 아, 이 시기가 왔구나. 아, 그분이 왔구나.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윈스턴 처칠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굉장히 성격이 극단적인 예, 우울증을 앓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실제로 이제 윈스턴 처칠 같은 경우는 이제 양극성 장애 환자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양성 장애라는 진단이 정확히 나왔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의 삶 속에서 그가 이제 뭐 양성 장애였다라고 이제 보는 경향이 있는데, 그는 이제 우울증이라는 시기가 오면 검은 개가 왔다고 가족들에게 말하, 말했다고 합니다. 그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람, 그러니까 윈스턴 처칠이 그 힘든 정신적인 고통 혹은 그런 상황이 있음에도 그는 자신의 질병에 대한 병식이 있던 겁니다. 아, 자기 질, 그 장애, 자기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 정신적인 고통을 정확히 이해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파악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처칠이라는 인물이 예, 활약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거죠. 그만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신적인 괴로움을 일종의 뭐 친구처럼, 여기서 말하는 뭐 검은 옷을 입은 여인 혹은 처칠이 말한 검은 개가 왔다. 은유적으로 그런 상황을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이제 현대의학으로 말하면 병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참 어렵겠죠. 그러니까 왜 사실 일반적인 그냥 병을 걸리면 그냥 환자인 건데, 정신건강 쪽에서 만약에 내가 어떤 진단을 받으면 소위 뭐 문제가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보여질까봐 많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 있는 게 사실이죠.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어쨌든 은, 은유적으로 아 뭐 어쨌든 제대로 표현을 못하고 있는 부분도 음, 그만큼 사회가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평소에는 뭐 걱정이나 위로 혹은 동정 뭐 이런 쪽으로 흘러가겠지만 내, 제가 만약에 특정 사고를 쳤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화를 내거나 아니면 돌발 행동을 하거나 그럴 경우 사회적으로 바라보는 판단 자체가 완전히 역전이 되는 거죠. 동정이나 위로나 뭐 이런 부분이 아니고 위험함, 공포감, 어, 좀 거리감, 예, 그런 식으로 변한다는 거죠. 그런 반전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를 하지 못한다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자기 자신에 대한 어, 병식은 갖추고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자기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고요. 그게 자기 자신의 어떤 정신적인 건강을 숨길 수 있는 방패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밝히지 않고자 한다면 최소한 자기 이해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나는 죽어도 남에게 밝힐 수 없어. 나는 정, 정말 어, 기록에 남기고 싶지 않아. 그러면 저, 더 철저하게 그 병식을 이해하고 있는 게 주, 중요하다고 봐요. 그렇게 해서라도 숨길 수 있다면 숨기는 게 맞고요. 음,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다면 그게 맞다고 봅니다. 아무튼 이게 선 넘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어록을 담고 있는 이 칼 구스타프의 어록이었고요. 오늘도 한번 책 하나 가지고 조금 팔고 있는데 아직 팔 게 많이 남았습니다. 왜냐면 타인의 속마음 심리학자들의 명언 칠백이라서 물론 이걸 가지고 칠백 개를 다 풀어낼 건 아니지만 어, 예, 꽤 많이 남았습니다. 근데 또 좋은 어록이나 기사거리, 책 감상거리, 영화 감상거리 있으면 잡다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선 넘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